주가 10% 폭락, 2020년 3월 이후 최악의 날. 하루 만에 시총 2천억 증발, 엔비디아에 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지난주 네덜란드 슈퍼을 ASML은 실적 쇼크, 대만 TSMC는 반도체 시장 성장률을 하향 조정했죠. 그리고 금요일엔 올 한 해 한때 주가가 3배 이상 올랐던 서버 제조업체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가 당연하게 예상됐던 예비 실적 발표를 생략했습니다. 실적이 잘 나와서 입이 근질근질한 게 아니라 오히려 입을 닫기로 했다면 AI 붐이 이렇게 소강 국면에 들어가는 건 아닐까, 시장은 이렇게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우린 이대로 시장에서 패배할 수 없습니다. 월가에서는 지난주 ASML, TSMC, SMCI까지 줄줄이 내놓은 시그널을 보며 AI 랠리의 무게중심이 반도체나 서버를 생산하는 하드웨어 쪽에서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메타 등이 영위하고 있는 AI 소프트웨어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들 기업의 주가 역시 비교적 견조하게 버티고 있고요. 웨드부시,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에선 고객들에게 이들 기업의 매수를 권고하거나 목표가를 올려잡고 있죠. 영원한 건 절대 없다는 지드래곤의 노래 가사처럼 AI 랠리의 지각 변동 시나리오, 미리 대비해서 나쁠 건 없겠죠. 때 아닌 다이어트 열풍이 테슬라에 불어닥쳤습니다. 글로벌 인력 10% 다이어트, 각종 판매 모델의 가격도 다이어트, 테슬라가 장기로 내세우는 운전자 지원 소프트웨어.